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LG전자는 5일 휴대폰 사업의 생산과 판매를 종료한다라고 공시했습니다. LG전자는 이날 오전 이사회를 열고 오는 7월 31일자로 휴대폰 사업을 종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LG전자 측은 휴대폰 사업 경쟁 심화와 지속적인 사업 부진으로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며 앞으로 핵심 사업에 역량을 더욱 집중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휴대폰 사업 종료로 단기적으로는 매출액 감소가 있을 수 있으나 중장기적으로는 사업 체질 및 재무구조 개선 효과가 기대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LG전자가 휴대폰 사업을 종료하겠다는 결정을 내리자 기존 LG폰 사용자들은 향후 AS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중고폰 보상 프로그램 지원 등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나오고 있습니다. LG전자는 휴대폰 사업 종료 이후에도 구매 고객 및 기존 사용자가 불편을 겪지 않도록 충분한 사후 서비스를 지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통신사업자 등 거래선과 약속한 제품을 공급할 수 있도록 5월 말까지 휴대폰을 생산하기로 했습니다. LG전자 관계자는 사업 종료에 따른 거래선과 협력사의 손실에 대해서는 합리적으로 보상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협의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LG전자는 지난 1월 말 권봉석 사장이 직원들에게 스마트폰을 담당하는 모바일 사업부를 축소해 다른 사업부로 편입시키거나 매각하는 모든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밝힌 이후 베트남 빈그룹, 독일의 폭스바겐, 미국 구글과 매각 협상을 벌여왔습니다. 그러나 LG전자가 원하는 인수자가 없어 결국 사업부를 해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LG전자는 휴대폰 사업을 종료하더라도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핵심 모바일 기술의 연구 개발은 지속하기로 했습니다. 6G 이동통신, 카메라, 소프트웨어 등 핵심 모바일 기술은 차세대 TV, 가전, 전장부품, 로봇 등에 필요한 역량 기술이기 때문에 CTO 부분 중심으로 연구 개발을 지속할 계획입니다. LG전자 고위 관계자는 매각 협상을 해온 일부 해외 기업은 실사 직전까지 갔지만 스마트폰 사업 자체보다는 LG전자가 보유한 특허권에 더 관심이 많았다며 인공지능, 자율주행 등 미래 산업을 대비하기 위해 모바일 관련 특허를 계속 보유하는 것이 이익이다 판단했다고 말했습니다. LG전자는 3,700명에 이르는 MC사업부 직원들로부터 희망 근무부서를 신청받아 본격적인 인력 재배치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LG전자 측은 개별 직원들의 의향을 우선적으로 고려해 개인의 장기적인 성장 관점에서 효과적인 재배치가 될 수 있도록 추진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가전공장, 연구소가 있는 경남 창원으로 가장 많은 직원이 배치되고 LG에너지솔루션, LG이노텍 등 LG그룹 계열사로도 직원들을 배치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마트폰 사업의 경우 직원 상당수가 연구기술직이어서 인력구조 조정 없이 그룹 내부에서 흡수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LG전자는 베트남, 인도, 브라질 등에 있는 해외 스마트폰 공장을 용도를 전환하거나 공장 부자재를 재활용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LG전자가 오늘 5일 이사회를 열고 7월 31일자로 휴대폰 사업을 종료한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직원들은 그룹 내 계열사로 재배치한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매년 수천억 적자를 내던 휴대폰 사업부였기 때문에 재무구조 개선 효과가 기대되는 부분도 있어 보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